냄새부터 맡고 있는 버블이 야채부터 먹기 시작하네요. 야채에 소고기를 넣은 전략이 맞은 것 같아요. 평소에 우리 버블이가 브로콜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요. 그래도 오늘은 특별히 브로콜리랑 우엉까지 넣어서 야채를 꼭 다 먹어주면 좋겠는데 봐봐요. 야채 볶은 부분을 먼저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사실 버터를 넣은 것도 다 이유가 있었죠. 버블이가 유제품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야채 흡수를 위해서 가끔 버터를 쓰는데요. 버터는 지방이 많아서 살이 찐 강아지는 먹지 않는 게 좋고요. 대신 닭고기 껍질, 거기에 나오는 기름으로 볶아주셔도 좋다고 해요. 자, 이제 버블이가 소고기를 집중 공략하고